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올해 초 가십캣의 뮤즈 킴 카다시안이 또 한 차례 논란을 빚으며 캐티즌들의 비난을 받았어. 늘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그녀지만 이번엔 정치 문제가 얽혀 있어서 반응이 더 뜨거웠지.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보자냥. 이번 논란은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재당선된 일월 이십일 킴 카다시안이 멜라니아의 취임식 패션 사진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면서 시작됐어. 한 캐티즌이 킴 카다시안이 멜라니아 트럼프 사진을 올렸다고? 이제 누구한테 투표했는지 확실하네 라며 의혹을 제기했고, 다른 캐티즌들은 드디어 본심을 드러내는군. 억만장자가 보수를 지지하는 게 뭐가 새롭지? 오히려 킴이 민주당에 투표했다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이제야 마가 지지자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는군 등의 반응을 보이며 킴이 멜라니아의 사진을 올린 것이 트럼프 지지 의사 표현이 아니냐는 의견을 내놓았어. 반면 일부는 그냥 멜라니아의 패션이 예뻐서 올린 것 아니야? 라며 다른 의견을 내놓았지. 아무튼 킴은 트럼프가 당선된 단 하루 만에 자신의 브랜드 스킴스의 새로운 캠페인 영상을 공개했어. 배우 골디혼 가족이 스킴스 파자마를 입고 춤을 추는 광고 영상이었는데 글쎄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던 거야. 트럼프 당선 다음날 바로 올라온 영상이라 많은 캐티즌들이 실망을 표했어. 좀 어리둥절하네. 킴을 좋아하지만 선거 직후엔 좀 조심했어야지. 이건 너무 무신경한 행동 아닌가? 등의 반응이 이어졌어. 이어서 일월 이십일일 스킴스와 로제의 발렌타인데이 캠페인 영상과 사진이 공개되자 캐티즌들은 로제에게 도망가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어. 킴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누구를 지지한다고 직접 밝힌 적은 없어. 하지만 캐티즌들은 그녀의 인맥과 과거 행보를 보고 트럼프 지지자로 의심하고 있지. 사실 킴 카다시안은 한동안 마가 세력과 연관이 있었어. 특히 킴의 전 남편인 칸예 웨스트가 트럼프의 열렬한 지지자로 유명하잖아. 칸예는 이천십육 년부터 마가 모자를 쓰고 공개적으로 트럼프를 지지했고 이천십팔 년 백악관 방문 당시에는 트럼프를 영웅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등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트럼프를 찬양하는 발언을 했던 인물이야. 킴은 당시 칸예를 옹호하는 입장이었어. 하지만 과거 이천십팔 년 칸예가 에스엔엘 무대에 오르기 전 트럼프를 상징하는 빨간 모자를 쓰는 것 때문에 칸예와 논쟁을 벌인 적 있다고 밝히기도 했지. 당시 킴은 대중의 반응을 고려했을 때 칸예가 무대에서 그 모자를 쓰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다고 해. 당시 주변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고 이 문제가 점점 커졌어요. 칸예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무대에 오르지 않으려 했죠. 저는 평소엔 정치적으로 중립적인 편이지만 그날 밤만큼은 강하게 말했어요. 그 모자는 벗어야 해 라며 그와 다투기까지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난 후 킴의 생각이 달라졌다고 해. 킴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자를 벗어야 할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게 그의 신념이라면 말이에요. 왜 티비에서 그걸 쓰지 못했을까요? 미국인의 절반이 트럼프에게 투표했어요. 분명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말이죠. 결국 칸예는 에스엔엘 무대에서 빨간 마가 모자를 착용한 채 올라갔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발언을 하자 관객들의 야유를 받았어. 킴은 이 경험을 통해 표현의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 그러면서 칸예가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는 태도를 존경한다고 덧붙였지. 이천이십일 년 칸예는 추수감사절 기도 영상 메시지를 캣스타그램에 공유했는데 오 분가량 되는 영상에서 그는 가족생활, 킴과의 결혼, 기독교, 정신건강, 트럼프 지지, 대선 출마 등에 대해 이야기했어. 특히 마가모자에 대해 이렇게 밝혔지.
Good Lord, my wife did not like me wearing the red hat. Being a good wife, she just wanted to protect me and our family. I made me and our family a target by not aligning with Hollywood's political stance, and that was hard for our marriage.
이런 과거 행보가 쌓이며 일부 캐티즌들은 킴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누구를 지지한다고 공개적으로 말한 적은 없지만 그녀의 행동을 보면 마가를 지지하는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다 라고 주장하고 있어. 킴은 과거 트럼프와 직접 만난 적도 있는데 말이야. 이천십팔 년 트럼프의 첫 대통령 임기 중 백악관을 방문해 비폭력 범죄자들의 석방을 요청했지. 트럼프를 직접 만나 마약 사건으로 종신형을 선고받은 앨리스 마리 존슨의 사면을 요구했어. 일주일 후 앨리스 마리 존슨은 사면되었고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 트럼프 캠프가 방영한 광고에 출연해 자신에게 다시 시작할 자유를 준 트럼프에게 감사를 표했지. 이후 킴은 이천이십 년에도 백악관을 다시 방문해 약물 관련 혐의로 수감된 여성 세 명의 감형을 요구했어. 그리고 트럼프는 이 수감자들의 감형도 승인했지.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런 협조에도 불구하고 킴은 이천이십 년 트럼프의 재선 캠페인을 지지하지 않았다는 거야. 뉴욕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킴 카다시안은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누구도 공개적으로 지지하지 않겠다고 밝혔고 심지어 당시 경쟁자였던 조 바이든이 당선되자 승리를 축하하며 파란색 하트 세 개를 덧붙인 게시물을 올리기도 했어. 트럼프는 나중에 인터뷰에서 킴에게 실망했다고 밝히기도 했어. 저는 킴이 다른 누구와도 하지 못할 교도소 개혁을 추진했어요. 그런데 일이 다 끝난 후 킴은 나를 지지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어요. 그리고 그녀가 그렇게 한 이유는 그냥 할리우드에서 멋져 보이고 싶었기 때문이죠. 결국 트럼프는 자신이 킴을 도와줬다고 생각했지만 킴이 본인을 멀리했다고 받아들인 거야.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트럼프는 킴 카다시안을 세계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유명인이라 비판하며 트럼프가 킴에게 미식축구 스타들을 백악관으로 초청해달라고 요청했다는 루머를 강하게 부인했지. 이 루머는 에이비씨 기자 조너선 칼이 저서에서 주장한 내용이야. 그에 따르면 트럼프는 비폭력 범죄자 사면을 조건으로 거래를 제안했다고 해. 하지만 정작 킴이 접촉한 선수들은 모두 초청을 거절했대. 당시 트럼프의 지지율이 최저 수준이었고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와 엮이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야. 이 루머가 보도되자 트럼프는 즉각 가짜뉴스라고 강하게 반박했어. 나는 이미 수많은 스포츠팀과 리그 선수들을 백악관으로 초대했다. 굳이 킴 카다시안에게 부탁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트럼프는 해당 루머를 완전히 일축했어. 킴 카다시안은 카말라 해리스와 도널드 트럼프 중 누구를 지지하는지 명확하게 밝히진 않았지만 여덟 살 난 세인트 웨스트는 그렇지 않았어. 세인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민주당 후보였던 카말라 해리스를 비하하는 쇼츠 콘텐츠를 게시했어. 그가 올린 영상 중 하나는 캐릭터가 발을 보며 똥을 밟았다고 말한 뒤 다음 장면에서 신발 밑창에 카말라 해리스의 얼굴이 합성되어 있었어. 이 영상은 곧 삭제되었지만 이미 캡처본이 퍼졌지. 또 다른 영상에서는 카말라 해리스를 멍청하고 바보 같고 미쳤고 위험한 인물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어. 세인트의 유튜브 채널은 주로 비디오 게임 플레이 영상이 올라오는 곳이라 이런 정치적인 영상이 올라온 것에 대해 구독자들도 당황한 분위기였지. 부전자전이네. 부모가 누구인지 보면 놀랍지도 않은 같은 캐티즌들의 반응이 이어졌고 일부 캐티즌들은 이 사건을 칸예 웨스트가 이천십육 년에 발매한 No More Parties in 엘에이 가사와 연결지었어.
나는 딸이 걱정돼, 킴도 걱정돼. 하지만 세인트는 baby애야, 걔는 걱정 안 해. 라는 가사가 있는 곡이거든. 논란이 커지자 킴은 즉각 세인트 유튜브 계정을 비활성화했어. 하지만 세인트가 겨우 여덟 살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런 정치적 시각이 어디서 주입된 거냐는 의문이 제기되었지. 올해 이월 칸예는 새 앨범 블리가 아들 세인트 웨스트에게서 영감을 받았다고 밝혔어.
You know, my, my son was playing with some kid, and then he kicked him. And I asked my son, I said, why you do that? He said, 'cause he weak. And I was like, this man is really a bully <laughs> right here.
Yeah. <laughs> Uh, Saint, Saint, you the reason for bully.
I gotta. Don't say do that. Just kick everybody and like push them over and like just.
사실 세인트는 논란을 일으키는 행동을 자주 보여왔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식당 주차장에서 파파라치를 향해 웃으면서 가운데 손가락을 들었고 당황한 킴 카다시안이 급히 그의 얼굴을 가리며 혼을 냈지. 하지만 한 달 후 또다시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논란이 이어졌어. 아무튼 세인트는 킴과 계약을 맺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고 밝혔는데 그 계약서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지. 가족과 관련된 개인정보를 댓글로 남기지 않는다. 개인적인 정보를 촬영하지 않는다. 누나 노스가 음악을 녹음하는 동안 촬영하지 않는다. 모든 영상을 게시하기 전에 엄마나 보호자에게 보여줘야 한다. 규칙을 따르지 않을 경우 엄마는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하거나 삭제할 수 있다. 결국 유튜브 계정을 개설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런 논란이 터졌고 시월 삼십일에 세인트의 계정은 완전히 삭제된 것으로 보여. 이 사건이 있던 다음 날은 우연히도 트럼프의 딸 이방카 트럼프의 생일이었어. 킴은 캣스타그램에 이방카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이방카보다 더 다정한 사람은 없어 라는 메시지를 남겼지. 이 행동은 그녀가 트럼프 지지자라는 소문을 더욱 키우는 계기가 되었어. 그런가 하면 킴 카다시안은 십일월 십팔일에는 아직 출시되지 않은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과 금색 테슬라 사이버캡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기도 했어. 킴은 이와 관련해 돈을 받고 홍보한 건 아니다 라고 밝혔지. 참고로 킴의 막내 아들 삼도 할머니 크리스 제너로부터 다섯 번째 생일 선물로 장난감 사이버 트럭을 받았다고 해. 킴은 또 친한 친구의 생일 선물로 사이버 트럭을 선물하기도 했지. 이런 킴의 테슬라 사랑 덕분에 킴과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머스크의 관계가 부각되었고 일론머스크와 트럼프의 가까운 관계 때문에 일부 캐티즌들은 킴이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는 또 다른 증거가 아니냐는 해석을 내놓았지. 게다가 최근인 이월 구일에는 마크 저커버그가 올린 셀카 사진이 논란의 중심이 되었는데 마크 저커버그는 Kim is my lawyer가 적힌 후드티를 입고 있었지. 최근 마크 저커버그의 정치적 성향이 보수적인 트럼프 행정부와 가까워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었거든. 참고로 킴 카다시안은 법조계 진출을 위해 이천십팔 년부터 공부를 시작했지만 아직 변호사 시험을 통과하지는 못했어. 이천이십일 년에 세 번째 도전 끝에 베이비바 시험에 합격한 상태지만 아직 캘리포니아 일반 변호사 시험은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정식 변호사는 아니야. 다시 돌아오자면 킴은 공식적으로 누구를 지지한다고 밝힌 적은 없지만 그녀의 행보를 보면 마가와의 연결고리를 완전히 끊은 것도 아니야. 이방카 트럼프와의 친분, 전 남편 카니의 정치적 영향, 그리고 최근 마크 저커버그와의 친분까지 과연 킴은 정치적으로 중립인 걸까? 아니면 사실상 친트럼프가 만든 걸까? 워너비들은 어떻게 생각해? 엑소엑소 가십캣.